11월 6일 맥체인 짧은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 열왕기하 19장, 히브리서 1장, 호세아 12장, 시편 135편, 136편입니다. 오늘은 여호와의 열심이 이루리라 라는 제목으로 짧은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구원에 있어서 자신의 의를 드러내고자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 주변에도 있고 예전에도 늘 있었습니다. 삶의 열매로서의 그 행위를 강조하다 보면 그것은 좋지만 너무 그것에 몰두하다 보니 편협해지고 심지어 행위로 받는 구원을 말하기까지 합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을 보면 이런 행위에 대하여 좀 더 분명하게 말하자면 열심에 관하여 사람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께 그 공을 돌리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열왕기하 19장 31절입니다. 남은 자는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피하는 자는 시온산에서부터 나오리니 여호와의 열심이 이 일을 이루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 이제 우리를 은혜 안에 살게 하기 위하여 열심으로 그 일을 이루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은 이 여호와의 열심이 어떻게 우리 삶 가운데 작용하는지 적용되는지 이것에 관한 영적인 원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앗수르 산헤립의 말을 들은 히스기야는 이사야에게 사람을 보내지요. 하나님은 이사야를 통해 다음과 같이 약속하십니다. 7절입니다. 내가 한 영을 그의 속에 두어 그로 소문을 듣고 그의 본국으로 돌아가게 하고 또 그의 본국에서 그에게 칼에 죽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더라. 하지만 하나님의 약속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상황은 더 악화되었습니다. 앗수르 왕이 직접 예루살렘으로 치러 오겠다는 것입니다. 이에 히스기야는 즉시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구원을 베풀어 주셔서 주 여호와가 홀로 하나님이신 줄 모두가 알게 해달라는 것이지요. 이에 하나님은 이사야를 통해 다시 한번 말씀하시고 약속하십니다. 29절입니다. 또 네게 보일 징조가 이러하니 너희가 금년에는 스스로 난 것을 먹고 내년에는 그것에서 난 것을 먹되 제3년에는 심고 거두며 포도원을 심고 그 열매를 먹으리라. 이 일을 여호와 하나님의 열심으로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열심으로 이루시는 이 모든 은혜의 일들은 우리의 기도를 통해 이루어짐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약속하셨지만 그것에 대한 갈망과 소망의 기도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기도 외에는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을 이룰 수 있는 길은 없습니다. 우리가 마지막으로 우리를 향해 열심으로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에 대한 시편의 말씀으로 묵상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135편입니다. 여호와를 송축하라. 시편 136편입니다. 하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찬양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